네, 마더텅 108쪽 6번입니다. 자, 6시부터 21시간 동안 어느 관측소에서 높이에 따른 기온이래요. 이거 막 헷갈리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땅만 보면 돼요. 사실 0m만 보면 됩니다. 0km 이러지? 여기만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일기도 줬어요. 이거 딱 봐도 겨울인데? 너무 시베리아한데? 그쵸?
네.
이거 겨울일 거예요. 겨울이고. 자, 그러면 여기 볼게요. 한랭 아닐까 그럼? 봐봐. 여기 처음에 여기까지 19, 17, 19도 막 이랬는데 여기서 갑자기 마바바바박 낮아져요. 보여요? 그럼 이거 한랭 지나간 거예요. 여기.
아하.
니은쯤에 한랭이 지나가였다. 그러면서 온도가 쫙 낮아졌죠 지금. 겨울이기도 하고.
아하.
자, 기역 온난 아니고요. 자, 기압을 물어봅니다. 기압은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주고 기압 물어보면 온도랑 반대라 생각해야 돼요. 기온과 반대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디귿 시기가 온도가 더 낮으니까 기압은 높은 겁니다. 그렇죠? 디귿 시기의 관측소는 A 지역 기단 영향 받죠?
네.
받죠, 받죠. 시베리아 기단 영향 많이 받죠. 정답은 4번.